말을 못하시는 청각 장애인분들이 오셨습니다. 두 분이. 이분이 먼저 타시고, 고객님이, 오케이, 감사하고, 그 멀리서 고생하셨어. 감사하고. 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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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유리만 내려, 아니. 유리만 내려보세요. 무엇이 달라졌어요? 조용해. 네. 아, 감사하고. 네. 자, 이제 시운전하고 저기까지만 갔다 오시라고. 네. 후진이 살살 하셔갖고, 네. 찬찬히 저기까지 갔다, 저렇게. 돌아오세요. 네. 예, 움직여보세요. 예, 움직여보시라고. 예. 유리 닫고. 이거 문 닫고, 유리 닫고, 유리 닫으시고, 오케이. 저기만 갔다 오세요, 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이렇게. 저기, 이렇게. 쭉 밟아봐. 쭉 가봐. 쭉쭉쭉. 쭉쭉 달려봐. 이건 배기가 몇 개야? 아이고. 아, 참. 튜닝 했구나, 튜닝. 튜닝. 오케이. 야, 말씀은 안 해도 알아들었어, 나도. 감사하고. 오케이, 오케이. 요거쯤에서 보면 돼, 이렇게. 이만큼 여기서 이렇게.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이렇게 달려. 달려, 이렇게. 쭉, 달려봐, 쫙, 그치. 쫙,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케이. <laughs> 유리만 내려보세요. 요거만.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이거에? 감사. 고마워요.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보로 쓰겠습니다. 여기 다 그냥 대세. 됐어. 예. 자, 잠깐만. 그리고 후카시 붕붕해. 베개 물 나오나 보려고. 베개 물 나오나. 물 나오나. 싹 됐어. 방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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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세르다. 왁세르다가. 유리만 내려봐. 말을 못하니까 저거. 저 끝에 거 발. 아니, 그거. 봉봉. 봉봉. 예, 오케이. 또 놨다가, 오케이. 해보세요! 물 나오잖아. 물 나오잖아, 이거 봐. 물 나와, 이거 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 나온다. 야. 물 떨어지잖아, 물.
나오시라 그래. 본인이 가서 한번 해봐. 본인이 가서. 체인지, 체인지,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한번 본인이 봐봐. 오케이, 이리 와봐. 예. 연소율이 좋아지면은 이렇게 물이 떨어져야 되는 거야, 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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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시라고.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보여요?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차들이 최고야.
아,
저기 새 차. 저 나오잖아, 이렇게. 저렇게 나와야 돼.
아,
저 차처럼. 안 나온 차들은 문제가 있다는 거야. 예, 저게. 저 새 차, 그럼.
네,
새 차만, 이 차 나올 거라고, 아마. 얼마나 훌륭하냐고.
네.
됐지? 오케이? Good. Good이야, good. 감사하고. 감사. 말을 못하신 장애인분들이 설치를 했습니다. 이 차 한 대 하고요. 저 바깥에는 다 카니발 두 대째. 예. 배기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우리 김 대표님께서. 여기도 할 거야. 여기.
여기다 다른 것 같은데요.
아, 그럴까? 아, 그래, 그래. 그럼 알아서. 김 대표님 알아서 해. 예. 이 통 바꾼 거야? 든 거야? 튜닝을 하긴 했는데. 튜닝은 했는 거 맞는데, 정품 같아요? 교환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나와요.
아니, 요즘 이렇게 나와요? 배기만 더 설치하면 됩니다. 감사하고. 어? 아, 예, 뺄게, 뺄게. 예. 출발합니다. 우리 고객님 두 분이 멀리서 오신 장애인분들, 말을 못하신 분들 차에 달고 배기에서 이 기믹이 잘 나온다는 거. 예. 이건 황당한 소리야. 예? 저 앞차하고 두 대 오늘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감사한 분들이에요. 우리 말을 잘하는 고객님들이 빨리 알아들어야 된다니까. 예.